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265페이지 하단에 보면은 수제, 홀금, 일수 이렇게 쭉 나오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부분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한문 소설 옥루몽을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박스 안에는 보시면은 문장이 어떻습니까? 지금 문장 속에서는 부호, 쉼표, 마침표, 물음표, 느낌표, 뭐 따옴표 이런 거 없죠, 그죠? 없고, 그다음 띄어쓰기 하지 않았죠, 그죠? 이렇게 문장 부호도 없고 띄어쓰기도 않고 그대로 쭉 이어져 있어요. 이런 문을 우리는 백문이라 한다. 백문, 백문으로 쓰여졌다. 백문이라고 합니다. 백문. 우리 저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되면 실제는 어떻습니다? 원래 원본을 볼 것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위에서 아래로 적고 글씨 쓰고 또 오른쪽 왼쪽으로 가게 되겠죠, 그죠? 예. 근데 지금도 밑에 박스를 보면은 구두점 뭐 이런 거는 없다 하더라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또 우리가 지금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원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띄어쓰기 없고 문장이 또 없다. 이런 문장을 백문이라 한다. 자, 백문이 되면은 우리가 읽을 적에 문장 성분, 곧 우리 한문에 보면은 문장의 성분, 주어, 설명어, 그 다음에 목적어, 보어, 그 다음에 부사어, 뭐 접속어, 뭐 독립어, 관형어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것이 이제 이런 것이 드러나도록 우리가 읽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문장 성분별로 끊어서 읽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제가 한번 끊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에는 중간에 또 시가 들어있어요. 시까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장 해석하는데 잘 봐야 되는 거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제, 홀, 일수시, 점점, 소성, 경경하, 녹창, 심쇠, 벽도화, 나식, 금소, 간월객, 전신, 정, 시, 월중, 아, 공자, 문, 수제, 영시, 심이지, 필유소의, 욕, 시문, 수제, 불수, 표현이, 거. 이렇게 제가 좀 끊어서 읽었습니다. 문장 성분별로. 자, 일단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수제, 자, 우리 지금 옥루몽 이 소설을 보는데 지금 이때 이 장면에서는 지금 주인공이 남자는 양창곡이고 여자 주인공은 기생 강남홍인데, 강남 양쯔강, 양자강 남쪽에 있는 지역, 이쪽에서 유명한 기생이래 강남. 이 기생을 우리가 또 홍랑이라고 합니다. 홍랑이라고 이렇게 또 달리 불러요. 또. 자, 이때 수제는 지금 누구냐 하면 홍랑을 얘기하는 지금 홍랑이 이제 남자 복장으로 갈아입고 지금 양창곡을 속여가지고 또 남자인 것처럼 속여가지고 서로 만나서 얘기를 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때 수제는 홍랑을 얘기합니다. 홍랑. 홀. 이거 홀 하는 거는 문득, 갑자기. 그 다음에는 검. 아, 검이 아니고 음. 검. 이거 시를 읊다. 음. 그 다음에 시 한수 할 때 일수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수시. 일수시 이렇게 해요. 한수시, 한수의 시. 순서를 이렇게 시 일수 안 그러고 일수시 이렇게 일수를 앞에 놨습니다. 시한부를 읊었다 이랬어요. 이제 그 뒤에 나오는 것이 또 시예요. 시. 지금 홍랑이 읊은 시예요. 자, 시를 보면은 이래 돼 있어요. 점점. 저는 솔직히 띄어쓰기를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익숙치 않기 때문에. 점점, 그 다음 소, 성. 자, 요거 보면 점점. 이때 점은 점을 찍다 이 말인데, 점을 찍듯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점점이 동사로서 흩어져 있다. 그 다음 소성 이러죠. 이 소는 이 소자를 쓰기도 하죠. 우리 사이가 뜨다, 이걸 성기다라 그러죠. 사이가 뜨는 걸 성기다. 드문드문하다. 드문드문하다. 이거는 소가 성을 꾸며요. 앞에 관형으로서. 그래서 성긴 별, 드문드문한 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그 다음에 기자에다가 불화자에서 경하고 읽습니다. 경. 또 뒤에도 경.
이거 빛나다라는 뜻이에요. 빛나다. 경경이라고 아주 빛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 이게 하였는데 우리 뭐 신의 하 뭐 이렇게 했는데 이때 하는 은하하자예요. 은하. 은하수 있지? 은하. 은하하자예요. 은하하자. 은하가 빛나다. 성긴별, 드문드문, 성긴별이 드문드문한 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또 은하가 빛나는데, 제가 방금 빛나는데 이랬어요. 그런데 뒤에 이렇게 19절을 보면은 뭐 하는데 역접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녹창. 이게 이제 녹창이죠. 녹창. 푸른 창. 지금 이 창은 현대에서는 이 창을 많이 써요. 이 창. 이 창을 많이 써요. 푸른 창. 푸른 창, 이런 부녀자가 거처하는 방. 부녀자가 거처하는 방. 거처하는 방도 창이라 썼지만 거처하는 방도 녹창이라 그러고요. 또 이 거처하는 방의 창도 또 녹창이라고 그래요. 녹창, 그 다음 심, 그 다음 쇠. 쇠는 우리 자물쇠 쇠잖아요. 그죠? 그래서 잠그다 동사로 쓰는데 이게 또 다른 뜻이 뭐냐? 가두다는 뜻이 있어요. 가두다. 또 피동으로서 가두어져 있다. 문맥상 피동, 가두어져 있다. 가두다 해서 이제 해석할 수 있는 문맥상 가두어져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 뭐가 될까? 벽도화. 벽도화. 이거는 벽도화는 복숭아 나무, 벽도는 복숭아 나무 한 종류예요. 네, 복숭아 나무. 벽도화 하나면 복숭아 나무에서 생기면 그런 나무의 핀꽃이에요. 벽도화. 이게 주어예요. 어디에 피나간 부녀자가 거처하는 방, 이 녹창에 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예. 실문의 깊이, 이건 부사어예요. 가두어져 있다. 이게 설명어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어를 먼저 했었죠. 벽도화가 녹창에, 부녀자 거처하는 방, 일단 방이 좋겠죠. 녹창에 가두어져 있고, 벽도화가 녹창에 가두어져 있고, 녹창에 가두어져 있다. 자, 요까지 이제 해보면 어떻게 설명해요? 하면 드문드문한 별이, 성빈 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또 은하가 반짝반짝 빛나고 경경해서 먼저 빛나고, 그 다음에 벽도화가, 녹창에는 벽도화가 깊이 가두어져 있는데, 이런 거죠. 나. 그다음에 해서 보면 나. 이건 어찌예요. 어찌 나자. 어찌 뭐겠느냐, 이러죠. 또 어떻게 하는, 뭐, 어찌 뭐겠는가, 그죠? 의문부사예요. 반응문의 의문부사예요. 식. 이건 알다지요. 예, 그 다음에 금, 소. 요거 소 하는 거는 이 밤이란 뜻이에요. 금소 하면은 오늘 밤이에요. 오늘 밤. 그 다음에 간, 보다지요. 월, 달이죠. 객, 객. 이건 이제 우리 손이라 그러죠. 손님의 손. 네. 달을 보는 손. 지가 생략돼서 뭐뭐 하는. 달을 보는 손. 오늘 밤 달을 보는 손이 어찌 알겠는가 이랬어요. 어찌 알겠는가. 요거 이제 목적어 있어야 되겠죠. 알다는. 목적어 뒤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목적어가. 전신. 전신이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전생의 몸. 전생의 몸. 그 다음에 정. 일찍이 정 또는 이전의 정. 전에. 이전에. 그 다음 시. 뭐뭐이다. 그 다음에 월중. 월중 이러면은 이거 이때 중은 속이에요. 달 속. 그 다음에 아가 나와요. 아. 이건 달 속의 아예요. 달 속의 아예요. 자, 아는 찾아보면 뭐 예쁘다. 또 여자의 미칭으로서 여자 이름 뒤에 붙이기도 하는데, 요때 아는 달 속에 있다는 전설상의 선녀, 항아.
항아자, 항아. 또 요거를 요렇게 옆에 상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요것도 항아 읽기도 하고, 요 상자 쓰인 건 항아 읽기도 하고 상아 읽기도 해요. 그래서 항아. 자, 해석을 보면 어떻습니까? 해석을 해보면은, 자, 전생의 몸이 이전에니까 과거죠. 이전에 달 속에 항아이다, 항아였다, 얘기, 과거로 돼야죠. 그죠? 그러면 이게 주어예요. 이게 오늘 밤 달을 보는 객이, 이게 주어입니다. 주어. 알다가 이게 설명어예요. 요거는 의문부사예요. 그 다음에 전신정시 월중아, 전생의 몸이 이전에 달 속에 항아였다는 것을, 명사형 것. 이게 알다가 타동사 목적을 취하니까 뒤에 있는 것이 이다였다는 요걸 갖다가 어떻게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죠. 였다 그러니까 것을 붙이고 목적어는 을을 해줘야 되겠죠. 있다는 것을 어찌 알겠는가. 오늘 밤 달을 보는 객이 또 손이, 전신은 이거 누굽니까? 홍랑이죠. 홍랑의 전신, 전생의 몸이 이전에 달 속에 항아였다는 것을 어찌 알겠는가 하고 이제 시를 읊었습니다. 앞에 보면 벽도화가 어디에 있어요? 예, 부녀자가 거처하는 방, 곧 예, 녹창에 깊숙이 가둬져 되어 있죠. 벽도화. 벽도화는 누굴 얘기할까요? 예, 곧 홍랑을 얘기하는 거죠. 홍랑이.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시입니다. 그러자 공자예요. 공자. 자, 이때 공자는 남의 지체 높은 집안의 자제를 높이를 지어 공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때 공자는 누구를 하면 남자 주인공 양창록을 해야 돼. 양창록이가 문 뒀다. 뭐를 들어가면은 수재. 이 수재는 누구라고 해서 이 소설상에서 지금 요 장면에서는 홍랑을 얘기하죠. 홍랑을 얘기하죠. 공자는 양창록을 얘기하고, 남자 주인공 고기 아니 양창곡입니다. 양창록이 아니고 양창곡. 양창곡이가 홍랑, 수재, 그 다음에 영, 이건 끝자부터 영 이렇게 해도 돼요. 영, 얼다. 앞에 시에 음이 있었죠. 그죠? 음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시.
자, 이건 보면은 이게 주어예요. 이게 홍랑이 읊은 뭐뭐한 과거에 되겠죠. 뭐뭐한 시를 듣고, 이것이 어떻게 목적어죠. 목적으로 쓰여졌는데 어떻게 해서 주어 술어가 다 들어있죠. 주어 설명이 다 들어있죠. 이걸 절이라 그랬죠. 절. 그래서 목적으로 쓰여지니까 이걸 목적절이라 그래요. 목적절. 자, 양창공이가 홍랑이 읊은 시를 듣고 또는 듣고서는 심하는 건 매우죠. 그렇죠? 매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상하게 여기다 생각하다. 동사입니다. 이갈 때는. 그 다음에 뭐랄까, 지. 그것을, 이때는 그것을. 홍랑이 읊은 시죠. 홍랑이 읊은 시, 그것을 매우 이상하게 여겼고, 여겼다. 여기보는 필, 유, 그 다음에 소이, 반드시 있다. 여기 주어가 되겠네요. 유가 특수동사니까 소이, 의는 이때 뜻하다. 뜻하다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다 이 말이죠. 어떤 의미를 가지다. 뜻한 바가 있다. 반드시 뜻한 바가 있으므로 이래 돼요. 우리나라는 있으므로 여기에 해당되는 뭐 이, 뭐 이런 것이 생략됐다. 또 있다고 생각하여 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몸하다고 생각하여 이런 말을 이제 덧붙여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죠. 반드시 뜻한 바가 있으므로 또는 있다고 생각하여 요 뭐뭐 하려고 하다 진짜 조동사입니다. 하려고 하다. 시, 이거는 시험하다에서 부사로서 있잖아요. 시험 삼아, 시험 삼아, 시험 삼아. 그 다음에 문, 시험 삼아 물어보려고 하였으나, 이때는 역접으로 가야 돼. 뒤에 문장 보면은 뒤에 문장 역접이에요. 왜 그러냐 뒤에 보세요. 수재. 수재가 누구죠? 수재. 이때 수재는 홍랑이죠. 홍랑. 홍랑하고 지금 양창고기가 둘이 앉았는데 양창고기가 지금 홍랑을 지금 이별이 싫어가지고 손을 꼭 잡고 있어요. 지금 그런 장면이거든요. 그 수재 꼭 잡고 있는데 이제 수재가 시험상 물어보려고 하였으나 수재가 양창고기 잡고 있는 손을 잡고 있으니까 불. 불은 이건 떨다, 털다, 먼지 같은 거 털다, 털어버리다, 털어내다. 뭐. 소매수, 이 수는 소매수예요. 소매, 수, 이건 소매, 소매를 털어버리다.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다른 말로 하면 옷소매를 뿌리치다. 옷소매를 뿌리치다. 뿌리치다. 불수 이러면은 옷소매를 털덕 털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옷소매를 뿌리치다. 홍랑이 옷소매를 뿌리치고, 뿌리치고는 이죠, 그죠? 뭐뭐 하고는. 그 다음에 이제 한자가 보면은 표연이 일어났어요. 표. 뒤에 바람풍자 있고요. 그 다음에 연, 이. 요때 표는 빠르다, 뭐 신속하다 이런 뜻인데, 우리가 표현 하면은 훌쩍, 우리나라 말로 훌쩍 가버리다 이랬지, 훌쩍 가버리다. 이는 표, 연은 표에 대한 모양 상태를 나타내고, 이는 표현이란 부사의 말을 고르기 위해서 붙이는, 아무 뜻 없이 붙이는 접미사에서 말을 고르기 위해 조성자라는데, 표현. 그래서 우리가 표현 또는 표현이 하면 훌쩍 이렇게 해서 훌쩍, 그 다음에 가, 거 이랬죠. 거. 가다 했을 때는 가버리다 이게 낫겠죠. 그죠? 가버렸다 이랬죠. <clears throat> 자, 그것을 매우 이상하게 <clears throat> 양창 이상하게 생각해서 홍랑의 옷분실을 이상하게 생각해서 반드시 뭔가 뜻한 바가 있으므로 또 있다고 생각해서 시험 삼아 그것이 뭔지 물어보려고 했지만 했으나 수재 때는 홍랑을 가르친다 그랬죠. 홍랑이, 기생 홍랑이 옷소매를 뿌리치고 뿌리치고는 훌쩍 가버렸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265페이지 나오는 수재 홀음 부분 우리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